안녕하세요. 함신의 편의점입니다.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. 우리 채널은요, 편의점, 제가 운영하고 있는 편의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뭐 먹거리부터 해서 뭐 여러가지 상품을 리뷰해보고 신상품 같은 경우는 뭐 소개시켜드리고 하는 이런 채널이에요. 미리 말씀드리면 저는 무슨 본사 사람도 아니고 편의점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을 위해서 만든 채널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거두절미하고 첫 번째 이 먹거리 과자 소개시켜 드릴게요. 바로 이겁니다. 죠리퐁 마시멜로 맛이에요. 나온 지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. 초기에 저희가 한 박스 시켜서 금방 나갔어요. 며칠 만에 다 나갔다가 요거 인기가 많더라고요. 특히 이 어린 친구들은 포켓스낵 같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죠리퐁에서 새로 나왔습니다. 자, 먹어볼게요. 안은 요렇게 있습니다. 요 뭐 죠리퐁 있고요. 근데 죠리퐁이 조금 일반 우리 그 봉지에 파는 죠리퐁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좀 작아요. 요만하고 요만합니다. 하고 마시멜로가 요만한 게 들어가 있어요. 요만한 게 들어가 있어요. 죠리퐁은 털어 먹어야 돼요. 우유에 타 먹는 게 원래 죠리퐁이긴 한데 포켓용으로 나와가지고 봉지 안에 마시멜로하고 죠리퐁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마시멜로 향이 좀 스며들고 있어요. only 죠리퐁만 파는 과자에 비해서 약간 단 향이 납니다. 마시멜로 향이겠죠. 맛있습니다. 포켓용 죠리퐁 마시멜로 편의점 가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고 우유에도 한번 타 먹어보시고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과자 또는 다른 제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